확실하게 하자. 안녕하세요, 시나몬 여러분, 시몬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이에요. 바로 어떤 거냐면 카메라 렌즈 언박싱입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소개했던 거는 요 소니 에이 육천사백 바디와 그리고 렌즈는 아마 십팔 뭐였더라? 여기 띄워둘게요. 어쨌든 얘는 번들 렌즈여가지고 줌이 조정이 가능한 렌즈라서 거리 조절이 쉬워서 편리하긴 하지만 단점으로는 너무 일단 크기가 커서 무겁고 화질이 단렌즈에 비해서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큰맘 먹고 단렌즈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가장 많이들 처음으로 구매하신다는 게 소니 여친 렌즈로 유명한 렌즈라고 했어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왕 사는 거 너무 또 티 안 나는 걸 사기에는 영상 찍는 데는 편리할 수 있지만 또 화질이나 아니면은 확실히 뒤에 처리되는 블러 처리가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그냥 이왕 사는 거 확실하게 하자. 뭐 그냥 내가 멀리 떨어져서 찍으면 되지 하는 마음으로 이 렌즈를 구매했고요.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비닐봉지 덕분에 파손 없이 잘 도착을 했네요. 보증서 들어있고요. 어, 이거 어차피 다 못 알아듣는 설명서여가지고 다 중국어예요. 대망의 렌즈다. 비닐로에 잘 싸서 왔고요. 오, 확실히 진짜 가벼워. 어, 너무 놀라, 너무 놀랐네? 오, 이렇게 요거까지 주시네요. 와, 난 여태까지 진짜 무거운 거만 쓴 거구나. 와, 이건 진짜 무거운데. 헉, 이래서 다들 단렌즈를 구매하시는 건가? 이거 두 개를 들어도 얘보다 가벼울 것 같아요. 어, 이거 두 배 이상 차이가 나고요. 가방에도 쏙 들어갈 크기고. 껴줬고요. 렌즈를 빼고, 어머, 이것도 너무 작아서 기분이 이상해. 와, 여기서 바로 잡혀요. 바로 카메라가 가까이 있어. 역시 진짜 단렌즈는 엄청 가깝구나. 이제 발로 제가 멀리 떨어져가지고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야 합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시킨 건데 반나절 만에 이게 쿠팡 로켓 배송으로 도착을 했어요. 진짜 너무 빠르다. 공부를 해가지고 좀 더 멋지고 퀄리티 있는 영상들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말차 라떼와 딸기 주스를 먹어볼게요.
진짜 주스.
진짜 말차 라떼.
<laughs> 너가 따로 찍고 싶은 건 생각해옴.
나 이거 찍고 있어.
아, 밤양갱 할까 그냥?
밤양갱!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워. 어, 근데 자르면 이쁠 것 같지 않아?
어.
어, 이쁜데? <laughs> 이거 썸네일이다.
이거 이걸 하자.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얘기해야겠다. 김이야, 김이야, 김이야. 어. 이렇게? 어.
에이.
이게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더 편하지 않아?
아, 그런가? 이렇게 할까?
어.
그러면은
김이야, 김이야, 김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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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한 명씩 챙겨볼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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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어봐. 이제 뭐 하는데? 이제 뭐야? 한 명씩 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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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인사.
아, 인사하고 퇴장할까?
괜찮은데?
됐다, 땅땅땅. 찍어봅시다.
딸려.
그치?
완전 뒤여요. 아니면 저쪽 그냥 단상 뒤에서 어쩔 수 없어.
그럴까? 야, 근데 귀엽긴 할 것 같아.
그니까. 줄어들지 않은 매직.
배불러.
아니, 진, 아니 언니보다 지금 못 먹고 있어.
그러니까 나 좀 줄었는데. 한시가 급한 상황입니다. 왜냐? 아니네.
아니야, 우리 생각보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여유로워? 이십 분이나 남았는데? 대박. 저희 오늘 지금 한 시간 반 사이에 많은 걸 해냈어. 일단 카페 가서 릴스를 세 개나 찍었고, 에린이 초대받은 팝업도 갔다가 밥까지 먹고 연습도 가.
그리고 난 또 수업을 가.
그리고 난 집 가서 머리 감아.
안녕하세요. 근데 나만 보여. <laughs> 근데 어떻게 여는 걸까요, 여러분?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아닌데? 엥?
줘봐, 줘봐.
<laughs> 내가 못 하는데.
이거요.
흰색이야, 언니 교환하자.
어, 흰색이다. 바꾸자, 하나씩.
안녕하세요, 시몬 여러분. 시몬이에요. 저는 오늘 연, 프렌치 프라이즈 연습을 왔고요. 오늘 연습 끝나고 나서 새로 산 렌즈로다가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이제 어, 오늘 영상 찍을 건데 이제 우리 키퍼 오빠가 의상을 아주 쌍방걸 입고 오셨어요. 자, 보여드리면 자, 여기는 진해공원, 그리고 이제 군악극장 페스티벌,
제발.
어, 선유도공원 갈 거예요. 그리고.
오늘 김혜린 옷 맞춰보기. 올검. 와, 나 지금 패션 테러. 야, 양말색이랑 보호대랑 바지랑 색깔 테러 대박이다.
아니지롱. 아니지롱.
차콜.
아니지롱. 아니지롱. 아니지롱.
갈색.
맞아.
갈색 반팔.
아니지롱. 오늘 바지가 갈색이야.
오, 웬일?
자. 와, 양갈래 하니까 너무 옛날 모습이다. 풀어야겠다. 중학생 때 나갔지 않아?
어. 짜란.
밤양갱 엔.
푸푸가 선물 사준 신발. 어, 경아. 어, 저, 어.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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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